지금 만날래? 아, 야, 알 거 다 아는 사이에 무슨 밥이야. 빨리 모텔로 와.
들어갈게요.
엄마!
우리 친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을 거야.
처음 보는 사람이 와가지고 보는 거야. 근데 그 눈빛이 미쳤어, 미쳤어. 인사해, 내 친구야, 정이. 너처럼 저번에 앉아서 보는 것만 하려고.
관전 내리고.
아마 지금쯤 둘이 이야기하면서 좋아 죽을 거다.
뭐래? 지가 더 좋아 죽을 것 같으면서.
너는 남 하는 거 보는 게 좋냐?
나는 보면서 흥분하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이렇게 해야지 흥분하는 거라서.
어떡할 거야? 집에 갈 거야?
아니.
그럼 여기서 뭐 하게?
따라가야지. 미나 섹스하는 거 보는 게 제일 흥분되는데? 가서 관전해야지.